신약성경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한 절 말씀 함께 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주께서 죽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죄에 대하여 죽고 우리 안에 사신 그리스도와 함께 더불어 살게 하심입니다. 주께서 죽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죄에 대하여 죽고 우리 안에 사신 그리스도와 함께 살도록 위함입니다. 우리는 언제 죽음을 맞이할지 모릅니다. 태어나는 데에는 순서가 있지만 죽음에는 순서가 없고 어느 누구도 우리 앞날을 장담하지 못합니다. 죽음은 예고 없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죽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게 됩니다. 완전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내세울 것 없이 불완전하고 부족한 모습 그대로, 있는 모습 그대로 우리는 서게 됩니다. 완전히 발가벗겨진 모습으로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했던 말과 행동과 우리가 품었, 품었던 생각, 욕심과 욕망, 우리가 범한 모든 죄가 하나님 앞에 고스란히 드러나게 됩니다. 그 무엇보다도 거짓되고 부패한 것은 사람의 마음이다. 누가 그런 마음을 알 수 있겠는가? 그러나 나 여호와는 마음을 살피고 그 깊은 동기를 조사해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아주겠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죄와 악을 용납하지 않으시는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서게 되는 그 순간 우리 모두는 홀로 하나님 앞에 서야 합니다. 마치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후에 그 하나님 앞에 섰을 때처럼 우리 역시 우리의 모든 삶을 돌아보며 수치와 부끄러움 속에서 감당할 수 없는 죄의식 속에서 죄인에게 내려질 심판의 공포에 떨며 암흑 같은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될 것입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죽이지 못하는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영혼과 몸을 지옥에서 다 멸망시킬 수 있는 분을 두려워하라. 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을 인생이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시는 불이십니다. 그분은 악을 못 본 채 하지 않는 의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분 앞에 서는 순간 우리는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하게 되고 크나큰 죄책감에 쌓여서 변명의 여지 없이 하나님의 진노를 고스란히 받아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죽음은 우리를 아무 희망도 없는 냉혹한 현실 앞에 서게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죽음 후에 있을 심판의 현실을 부정합니다. 천국과 지옥은 없고 죽으면 그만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아니면 우리에게는 윤회라는 새로운 기회가 있으니 다음 생에 태어나서 새로운 삶을 살 수도 있다고 믿기도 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타락하여 범죄한 죄인에게는 영원한 지옥 형벌 외에는 미래가 없습니다. 아무런 소망이 없습니다. 하지만 성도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구원자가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구원자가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죽음의 문턱에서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때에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것은 우리를 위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언제 죽음을 맞이할지도 모르는 우리 인생들, 바로 이 순간이 될 수 있는 그 순간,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서야 하는 바로 그 순간을 위해 죽으셨습니다. 바로 그 순간, 죽음의 순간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가장 절박한 순간에 우리를 건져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요 유일한 선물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으로부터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주께서 죽으신 것은 우리 죄인을 의로운 자로 만들어, 만들어서 심판의 주, 주 되시는 하나님 앞에 설 때에 우리를 죄와 사망과 영원한 지옥 형벌과 하나님의 그 진노의 심판으로부터 건져내기 위하심입니다. 주께서 죽으신 것은 죄인된 우리가 의롭다고 인정을 받아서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영광을 누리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죽으실 때에 우리도 십자가에서 죽었습니다. 죄인된 우리가 예수님과 더불어 십자가에서 죽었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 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아멘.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죽는 순간 우리는 죄에 대해서 죽었습니다. 우리의 죄가 다 예수님께 옮겨져서 예수님이 죽는 순간에 우리의 모든 죄가 다 씻어지고 용서함을 받고 대신 예수님의 의가 우리에게 옮겨져서 하나님이 우리를 의인이라고 인정해 주셨습니다. 더 이상 우리는 죄의 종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의의 종이 되었습니다. 더 이상 불행과 고통과 고난에 억눌린 노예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안식과 평안과 행복을 누리는 자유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이든 내일이든 어느 순간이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에 우리는 진노의 심판을 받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심판을 두려워하거나 죄의 종노릇하지 않고 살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사는 것은 죄에 대하여 죽었다고 생각하고 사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죄와 싸우는 방법이자 죄를 이기는 무기입니다.
그래서 마귀의 시험과 유혹이 올 때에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 우리 안에서 꿈틀댈 때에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고통을 당하셨다는 것을 생각하고 우리 위해 죽으신 그 주님을 생각하고 무장해야 합니다. 탐욕과 도둑질과 거짓말과 시기와 보복과 온갖 죄악된 생각이, 욕망이 우리를 사로잡으려 할 때에 우리는 이미 십자가에서 죄에 대해 죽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고난을 받으신 것은 우리에게 불행하고 재미없는 삶을 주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흔히 구원받은 성도가 되면 무미건조하고 재미없고 딱딱한 삶을 산다고 사람들은 생각하기도 하고 그렇게 예상하기도 합니다. 마치 나다나엘 호손의 주홍글씨라는 소설에서 묘사되듯이 청교도적인 삶을 살면 그것이 마치 율법주의적으로 꽉 막히고 심지어는 바리새인처럼 위선적인 삶이라고 세상은 비아냥대고 조롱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죽음이 우리에게 가져온 그 선물은 죄가 주는 쾌락보다도 훨씬 더 달콤하고 아름답고 놀라운 삶입니다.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아가는 그 삶이 죄가 주는 그 모든 세상 쾌락과 환락보다, 기쁨보다 더한 기쁨이고 희락이고 화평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삶은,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사는 삶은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 사이에서 누리는 그 사랑의 관계를 체험하는 삶입니다. 그것은 바로 신랑 되신 예수님과 우리 성도들이 인격적인 관계 속에서 친밀하게 누리는 삶이며, 그것이 바로 부부 사이에서만 알 수 있는 깊은 교감을 누리는 그러한 영광의 삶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교회의 성도의 신랑이 되시는 것이고 우리가 그의 신부가 된 것입니다. 성도의 삶은 쾌락을 좇아 죄를 짓는 것도 마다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을 자유로운 영혼이라고 부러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믿음으로 순종하여 죄를 이기고 선으로 악을 이겨서 참된 자유와 기쁨을 마음껏 누리는 삶이 십자가에서 죄에 대하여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의롭게 살아가는 삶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꺼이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습니다.
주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신 것은 세상이 원하는 행복을 우리에게 이루어 주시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의 고통을 감당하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고통 없이 이 세상에서 편안하게 살도록 만들어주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죄에서 건지신 것은 우리가 더 이상 아픔과 슬픔을 당하지 않고 편안한 삶을 누리게 해주겠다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우리에게 날마다 십자가를 지라고 하십니다. 구레네 시몬이 골고다 언덕길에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올라갔던 것처럼 우리도 주님과 함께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 죽으라고 하십니다. 그러할 때에 우리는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믿음으로 감당하고 인내하며 이 세상이 주지 못하는 참된 평안과 은혜를 누리며 감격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과 구별되어 경건한 삶을 산다는 이유만으로 박해를 받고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어려움을 겪을 때에 바로 그 순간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에 동참하는 영광을 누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붙들고 고난을 당할수록 주님의 대속의 보혈이 우리 삶 속에 아로새겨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와 더불어 살아갈수록 성도는 예수님을 닮게 되고 신랑 되신 예수님과의 그 깊은 교제를 통해서 성삼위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을 맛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죽은 성도는 더 이상 유혹과 죄를 달콤하게 느끼지 않습니다. 오히려 성도는 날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누리며 살아갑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이 은혜의 약속이 성도의 삶 전체를 아우르고 있습니다. 매 순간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그 하나님의 은혜의 약속이 우리를 감싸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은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아가는 우리 인생은, 그 성도의 삶은 하나님의 은혜로 꽉 채워져 있습니다. 우리 삶에 은혜가 미치지 못하는 공간이나 순간은 하나도 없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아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지고 살아가는 그 모든 과정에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기 때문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할 것임이니이다.
당신의 아들, 흠없고 완벽한 아들, 죽기까지 완벽하게 순종하신 그 아들, 무한히 사랑하시는 그 아들을 아끼지 않고 내어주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서 죽은 성도는 그 하나님의 약속하신 무한한 은혜를 받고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는 이 세상에 살면서 여전히 죄의 유혹과 시련과 악과 혼란이 팽배한 현실을 보며 살아가지만, 또 우리가 알던 질서가 무너지고 실망스러운 현상이 도처에 나타나고 성도와 교회를 위한 핍박이 거세어지지만, 우리는 은혜의 약속을 믿고 승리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결코 실패하거나 좌절되지 않습니다. 이 세상 어느 것도, 마귀도 하나님의 약속을 방해할 수 없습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그 은혜의 약속은, 은혜의 언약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기리는 이 고난 주간에 아낌없이 아들을 내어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위해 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죄로 인해 이미 죽어서 무능하고 쓸모없게 된 죄인을 변화시켜서 회개하고 믿게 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능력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그 믿음 안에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해달라고, 죄에 대하여 죽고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원하시는 삶을 살기 위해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가 자녀답게 성도답게 사는 데 필요한 모든 것, 하늘의 신령한 영적인 복과 이 땅에 살아가는 데 필요한 모든 육적인 복, 물질과 모든 필요한 것을 우리에게 풍성하게 채워주셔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이 귀한 은혜가 오늘 하나님께 예배하며 간구하는 성도 여러분들 머리 위에, 가정 위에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께서 죽으신 것은 죽음을 앞두고 살아가야 하는 우리 불행한 인생들에게, 아무 소망 없는 인생들에게 심판과 저주의 진노를 받아 마땅한 죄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시고 새로운 생명을 주셔서 그 모든 죽음의 현실, 심판의 현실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여 더 이상 죄의 종과 노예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의의 종으로 살아가도록 우리를 구원하기 위함인 줄 우리가 압니다. 주님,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시고 긍휼히 여겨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셨사오니 우리가 주 외에 그 누구를 따라가며 우리가 주 외에 그 무엇을 위하여 살겠나이까? 주님, 우리로 하여금 천국에 들어가는 그 순간까지 이 땅에서부터 하늘나라의 백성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로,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주님 십자가 안에서 누리는 풍성한 은혜와 축복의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